수십 세고 있다니까 두 시간 이십 분 동안. 그래, 저, 내 차가 저 북면에 있는데, 그러나, 악사 다이어트 보면 왔다 그냥 갔어요.
저거는 예.
돈 준다 해도, 돈 준다 해도 그냥 가, 왔다 갔어. 악사 다이어트 보험회사에서. 내 차 빌려놨는데 이 차 너무 좀 빌렸거든요.
아,
지금 대구 간다고 지금 이걸로 쑤셨어. 안 돼.
고객님 이거 뺄게요.
철사 쑤셨어. 안 돼. 예.
이거 열심히 하시면은 벌어질 수도 있고요.
예. 괜찮아요.
예, 스크래치 날 수도 있습니다.
아무 관계 없어요. 그건.
예, 알겠습니다. 열어드리겠습니다.
원리가, 위치는 여기네.
네. 아, 궁-, 궁금해서 찍-, 찍으시는 겁니다.
관계 없어요. 예. 에어로 다 하네.
예, 요새는 에어로 다 합니다. 이건 옛날 방식이고요.
음.
지금 그렇게 하시면은, 예, 이거 사만 원 정도 합니다.
이 강의 사, 사가지고 땡기겠다. 예.
예.
악사 좀 열어주고 가면 되겠는데, 그냥 가보대. 왜냐면, 도안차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운영이 될 수 있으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또 파손되면 또 변상해야 되고, 도안차 너무 잘 열어줄 수 있거든, 잘못하면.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이해를 하고 그냥 보냈어. 물어봤거든. 자는 안 되고, 철사를 쑤셔야 된다 해서 집에서 옥봉을 했어.
안 되죠.
이게 되겠어, 이게 하지는데.
어, 되죠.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무 쑤시도 안 돼. 그 다음 철사, 여기서. 멋진 구했잖아, 이거, 이거 어디 갔노?
이, 이것도 한 삼만 원 합니다.
아, 그, 이거요.
이것도 삼만 원 정도 합니다.
땡긴 거요, 미는 거요?
땡기는 거야. 이렇게 넣어서
아, 걸로 집어넣으면 일로 안 집어넣고, 일로 집어넣으면 안 돼요.
일로 넣어야 돼요.
왜요?
이렇게 해서, 네.
이걸 땡겨야 돼요? 이거, 이거 하는 거 아니요?
이걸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악사에서 미는, 미는 거라도 니어서 쑤시는데.
저희는 저 이렇게 합니다. 아니, 아니.
악사에 미는 게 여기 계속 쑤시는데.
이렇게 하면 바로 열려요.
이거는 쑤시면 안 돼요.
예, 거기는 도, 도가 망가질, 부러질 수가 있거든요.
아, 쑤시면, 만약에 쑤시라 그러면 여기 쑤셔야 되니.
잘못하면. 네.
만약에, 여기, 여기가 아니고,
만약에, 만약에 하려고 하시면은 L자로 하실 거면은 넣어서 이렇게 올리는 거고요.
쑤셔야 된다면 여기 쑤셔야 되네.
네, 그렇죠. 근데 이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쑤신다 그러면은, 그래서 내 생각에 여기 같아서 여기 해봤거든.
네, 네, 쑤신다. 이쪽, 이쪽.
여기, 어, 여는 아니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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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네, 이쪽. 가운데 줄에 딱 들어가고 있어요. 네. 네.
쑤시면 돼요.
네, 쑤시면 들어갑니다.
한번 쑤셔보세요. 저걸, 저걸로.
아, <laughs> 네, 네, 부서집니다.
아, 부산에 관계 없으니까.
네. 아. 저는, 저, 저는 이걸 L자를 할 줄을 모릅니다.
아야.
저 이거, 이걸로, 이걸로만 배워가지고.
예? 아, 씨, 그, 너무 완전 이거 얼마요? <laughs> 이거, 이거 얼마?
네?
이거 삼만 원.
이거, 네, 이거 사만 원이에요.
이건 땡기는 거니까.
네, 땡기는 거.
어디 팔아, 이거?
인터넷에서 팝니다.
이거는요?
이것도 인터넷에서 팔아요.
인터넷에서 판다고.
네.
아, 미쳐버려.
<laughs>
아, 관심 있어. 이걸로. 내, 내가, 내가 타고 있을 참이니까, 이걸로 한, 저, 저, 십 원 정도 한번 해보세요.
어, 용접공, 용, 용접공 아닙니까, 이거는? 이걸로요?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
예. 쑤시면, 쑤시면 된다면서. 자, 쑤시는 방법은,
어, 부러질 것 같은데.
안 부러져요. 아.